근데 제가 볼 때는 부인이 좀 조금은 매운 여자, 기센 여자라고 저는 보여지고요. 무신년까지 하나, 둘, 셋, 넷. 이분하고 결혼을 하시는데 사 년의 고비를 잘 넘기셔야만이 백년 해로를 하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칼과 칼끝이 만나면 이거는 분명히 소리가 나게 돼 있거든요. 근데 사 년의 고비를 잘 넘기면, 안녕하세요. 성남화성점집 일월성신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감기도 심하고 그래가지고 선생님은 건강은 괜찮으신가요?
음, 감기는 아직 안 걸렸어요.
다행이시네요. 선생님 뭐 항상 건강하시면 좋겠고요. 어, 오늘은 사주 풀이 시간이 왔어요.
네.
네, 사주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선생님 준비되셨나요?
네.
네, 선생님 사주 불러드릴게요. 남자입니다.
음, 나이가 많은데. 참, 이분은 뭐랄까, 큰 바다의 물도 아니고 큰 호수의 물도 아니고 어느 산속에 아주 그냥 한 열 평에 스무 평 정도 되는 물을 가지고 태어나신 그런 사주를 갖고 태어나셨어요. 이 양반 같은 경우에는 혼기가 꽉 차셨는데 올해 아주 혼인 운이 아주 세차게 몰아치는 해운년이다. 혼사의 운이 아주 세차게 밀어치는 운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사람의 직업의 변동은 두 번 정도의 변동이 있어야 되는 거고, 많게는 세 번까지도 변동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사람의 사주를 놓고 보면 원래는 자기가 했던 모든 분야의 전공을 접어놓고 새로운 분야로 이름이 난 것은 그렇게 긴 세월은 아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되게 유순한 것 같지만은 욕심과 야망이 상당히 크신 걸로 보이시고요. 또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올해 이제 혼기가 꽉 찼는데, 뭐 루머도 저 이분 연예인 같아요. 제가 볼 적엔 연예인인데 어 되게 명랑하고 천진난만하면서도 어 좀 아주 뭐랄까, 한쪽으로 봤을 때는 천진난만한데 그 내면으로 파고 들어가면 상당히 속이 깊은 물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 올해 혼기가 꽉 차가지고 지금 결혼을 하셔야 되는 운기는 맞아요. 근데 이분이 결혼을 일찍 하셨으면 돌아온 싱글남이 되지 않았을까.
어...
근데 이분도 되게 고지식한 면이 좀 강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생각 없이 행동하셔서 금전의 손실도 좀 많이 벌이셨을 겁니다.
선생님 그럼 이분이 지금 엄청 나이가 많잖아요, 생각보다.
지금 뭐 올해 나이로 보면은 음, 마흔일곱, 일곱 성주 운 두르셨고요.
을사년으로 본다면 일곱 성주 운 두르셨고, 운이 두르면서 혼기의 운도 같이 치고 두르는 형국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분이 늦게, 늦게까지 결혼 안 하셨잖아요.
음.
그럼 막 지금 새로 결혼을 한다고 했을 때 어, 앞으로의 결혼 생활이나 이런 건 어떨 것 같나요?
저는 지금 이제 제가 이렇게 이분의 운기상으로 봤을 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분이 결혼을 일찍 하셨으면 아마 돌싱 포맨이 되셔서 그런 프로에 나와가지고 아마, 아마 하셨을 그런 사주거든요. 근데 이분이 지금 올해 결혼을 하신다고 해도 지금 이게 운세상의 사주를 놓고 본다면은 저는 이분한테 을사년, 병오년, 그 다음에 정미년, 그 다음에 무신년이에요. 무신년인데 무신년까지 하나 둘 셋 넷 이분하고 결혼을 하시는데 사 년의 고비를 잘 넘기셔야만이 백년 해로를 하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혼인의 운은 들어와 있는데 이게 지금 들어와 있어도 결혼 생활이 좀 우여곡절이 많을 수도 있다는 거네요.
근데 제가 이렇게 우리 이분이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이분도 기가 세신 분인데 이 반려자분은 이분보다 더 더는 제가 느끼는 그 감정선에 그 보면은 지금 느끼는 부분이 그 오시는 분이 이분보다 더 기가 세요. 그리고 이분은 알려진 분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이름 숫자만 넣어도 알 수 있는 그런 분이거든요. 그런데 나이 차가 좀 많이 나는 걸로 보이고요. 그분 또한도 상당히 기가 세면서도 카리스마가 장렬하고 아마 이분보다도 그 금전적인 뭐 어떤 그러니까 경제적인 수입도 상당히 저는 높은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베일 속에 가려진 이 상황에서 지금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혼담이 오가는 걸로 보여요. 혼담이 오가는 걸로 보이고 서로 상견례도 다 한 걸로 보이고 부모들끼리 상견례도 다 하신 걸로 보이고 아마 이제 결혼식장, 결혼식장만 잡아서 웨딩 마치만 울리시면 또 새로운 아주 다 스타 연예인의 커플이 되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말씀을 드리시는데, 이 여자분이 되게 이분이 결혼을 못한 게 아니라 이게 두 분의 연분이 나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근데 이게 하루 이틀, 아, 뭐, 뭐 한 달 두 달 만난 게 아니라 이분하고 우연한 자리에서 만나가지고 이분하고 대화의 어떤 장이 터가지고 이분하고 이런 인연이 돼서 결혼까지 저는 가신 걸로 보여지거든요. 근데 이분이, 이 남자분이 지금 우리가 보여지는 그 상황에서 보는 그 부분만 본다고 하면 어, 이해심도 많으시고 어떤 부분도 되게 성격도 유하시고 이런 부분들도 되게 많으신 걸로 보이는데, 이분 또한도 고지식한 부분이 있는데 그 칼과 칼끝이 만나면 이거는 분명히 소리가 나게 돼 있거든요. 근데 사 년의 고비를 잘 넘기면 아주 정말로 대기만성형 부와 명예를 함께 얻을 수 있고 행복한 가정을 이뤄서 잘 살 수 있는 그런 사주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선생님, 어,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이분이 가수 김종민 씨세요.
가수 김종민이는 옛날 얘기죠.
<laughs> 네,
지금은 뭐 그 다 저기잖아요. 그런 예능이잖아요.
예능인이죠. 네, 그래도 뭐 가수로서 활동하고 있으니까 가수 김종민 씨인데 요즘 계속 티비에서 계속 결혼한다, 뭐 예비 신부가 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음, 근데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뭐 예비 신부가 아니라 이제 뭐 거의 확정된 부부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우리 김종민 씨 늦게 결혼하시는데 그 천진난만하면서도 아주 아름다운 그 웃을 때 아주 멋있는 부분. 근데 제가 볼 때는 부인이 좀 조금은 매운 여자, 기센 여자라고 저는 보여지고요. 이 부인의 직업 또한도 상당히 좀 아주 다 특별하고 아주 다 재능 있는 부인을 만나셨는데 행복한 가정, 행복한 또 이세를 탄생하시면서도 행복하게 살아가셨으면 저는 어, 좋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늦게 만난 인연으로서 더 백년 대계까지 진짜 장수 프로그램에서 나오셔서 인꼬부부로 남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종민 씨한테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한 가지가 있어요. 우리 저기 늦게 만난 부인이지만 아주 이쁘게 사랑해 주시고요. 존경해 주시고요. 부인의 말씀 들으시면 자다가도 떡을 얻어먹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